안녕하세요. 김천 건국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한 기운이 느껴지네요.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김천시 감문면에 있는 토목공사가 완료된 공장 부지에 나왔습니다. 민가가 없는 한적한 곳에 이 차선 도로를 접한 부지입니다. 축대를 튼튼히 쌓아 놓았군요. 이 단으로 조성해 놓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아랫단이 되겠습니다. 토목 공사비가 많이 소요가 되었겠네요. 총 면적이 약 천팔백 평가량인데요. 윗단과 아랫단의 면적이 비슷해 보입니다. 동네와는 동떨어진 곳이기 때문에 민원이 신경 쓰이는 사업 부지로 좋겠습니다. 자, 그럼 윗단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토목공사가 완료된 저렴한 공장 부지입니다. 용도에 맞게 쓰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이상 건국부동산 이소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